피곤하고 고된 아침을 음악으로 깨워드릴게요. 지금은 여러분의 등굣길을 함께하는 DKBS의 모닝콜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찌뿌둥한 아침을 상쾌하게 바꿔줄 저는 아나운서 김나연입니다. 다들 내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유월 십일 민주항쟁 기념일인데요. 그래서 준비한 플레이리스트 다들 함께 합시다. 그럼 노래 틀어주세요. 무한도전에서 방영한 역사특집 위대한 유산, 윤동주 시인을 기리기 위해 작곡 작사된 당신의 밤 들려드릴게요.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당신의 시처럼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길. 당신의 삶처럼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할 수 있길.
때론 사는 게 허무하고 무기력할 때 당신의 육첩방을 밝혔던 등불을 기억할게. 난 왜 느끼지 못하고 왜 우려했을까? 용기 내지 못하고 뒤로 숨으려 했을까? 그에겐 총칼 대신 연필 끝에 힘이 있었기에 차가운 창살 건너편의 하늘과 별을 바라봐야 했네. 나의 이름 나의 나라가 부끄럽지 않게 오늘도 나아가야지 흙으로 덮여지지 않게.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별이 바람에 스치는 밤 내가 길을 잃은 밤 기억할게요. 하늘의 별을 해던 당신의 밤.
당신의 시처럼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길. 당신의 꿈처럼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할 수 있길.
Yeah, 비판이나 비아냥이 싫어 머뭇거리던 입가 뒤돌아 걸어가는 시대 뒤에 고개 숙인 내가 밉다. 나 한국인, 어, 나 한국 사람. 근데 나 아직 두려워 촛불 위의 바람. 어, 잃어버린 이름과 나라 없는 서름과 죄책감이 섞인 철인 내 자화상 왠지 모를 위로 도끼 겨우겨우 일어나 뛰는 어린아이의 걸음마. 오늘 밤 어둡게 당신이 쓴 시가 별이 돼 광장 위를 비추는 빛이 되네. 비추는 빛이 되네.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별이 바람에 스치는 밤, 내가 길을 잃은 밤, 기억할게요. 하늘의 별을 해던 당신의 밤.
하나, 둘, 셋,
가슴 속에 하나 둘 새겨지는 별,
둘, 셋, 넷.
알 수 없는 팔 위로 새겨져 있던 멍.
만주에서 일본까지 쓰여진 삶의 궤적을 따라 내 맘도 천천히 쫓아 걸어가지. 누구의 덕이기에 나는 내 나라와 이름으로 지금을 살아갈 수 있는지 몰라도 그대는 정정당당했던 작지만 명예로운 이 나라의 시인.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별이 바람에 스치는 밤, 내가 길을 잃은 밤, 기억할게요. 하늘의 별을 해던 해던 당신의 밤.
뮤지컬을 영화화한 영웅의 오에스티죠. 우리나라의 아픈 역사를 품은 곡 들려드릴게요.
저서리 기억합니다. 당신을 기억합니다. 따뜻하고 자상한 당신의 모습 잊을 수가 없습니다. 당신의 두 눈에 맺혔던 핏빛 어린 눈물 제 마음에 깊은 한으로 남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날의 비명 소리들이 아직도 귓가에 남아 떠나시던 황후마마의 간절한 마지막 모습, 오지 마라 손짓하시던 도망가라 눈짓하시던 그날 여기 오고루 달빛 아래 경복궁 앞들을 휘젓던 낭인들의 칼날, 황후의 심장 도려낸 칼에 떨어지던 핏방울, 불타는 시신 한 줌의 채로 떠나시던 마마를 저서리 그날을 잊지 못합니다. 꿈에도 잊혀지지 않는 당신의 마지막 모습, 눈 감으면 되살아나는 생생한 그날의 모습, 잊을래야 잊을 수 없는, 잠들래야 잠들 수 없는 깊은 한숨 바람에 흩어지고 깊은 한숨 바람에 흩어지고.
어. 처음에
혼란스러웠던 천구백칠십팔 년의 대한민국, 그날을 배경으로 한 윤도현 밴드의 천구백칠십팔 들려드릴게요.
똑같은 노래를 부르고 춤추고 똑같은 하늘 아래 기도했었지. 너와 내가 잡은 손 그 누군가 갈라놓았어. 치유할 수 없는 아픔에 눈물 흘리지. 우리들 사이에는 빈 공간만 남았을 뿐 더 이상 가져갈 것조차 없는데 사랑도 또 미움도 이제는 우리 둘만의 손으로 만들어. 아픔도 그리움도 이제는 우리 둘의 가슴으로 느껴. 둘이서. 시간이 흐르고 변해가고 흐르던 강물도 멈춰버리고 이해할 수 없는 슬픔에 눈물 흘리지. 우리 둘 사이에는 빈 공간만 남았을 뿐 더 이상 가져갈 것조차 없는데 사랑도 또 미움도 이제는 우리 둘만의 손으로 만들어. 아픔도 그리움도 이제는 우리 둘의 가슴으로 느껴. 언제 하나 될 수 있을까? 우리만 내 자유를 찾아서.
애절함이 가득한 임재범님의 비상 들려드릴게요.
누구나 한 번쯤은 자기만의 세계로 빠져들게 되는 순간이 있지. 그렇지만 나는 제자리로 오지 못했어. 되돌아 나오는 길을 모르니. 너무 많은 생각과 너무 많은 걱정에 온통 내 자신을 가둬두었지. 이젠 이런 내 모습 나조차 불안해 보여. 어디부터 시작할지 몰라서 나도 세상에 나가고 싶어. 당당히 내 꿈들을 보여줘야 해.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날개 하늘로 더 넓게 펼쳐 보이며 날고 싶어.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곡은 도끼 유재석님이 부른 처럼이라는 곡입니다. 가사를 하나하나 곱씹으며 다 함께 감상해볼까요?
Yo. 저 하늘이 왕을 세웠던 이유는 힘을 주어 가진 한 사람을 백성들의 위 그 자리에서 방자하게 욕심 부리도록 한 건 아니었겠지. 이 나라 망하게 하는 것은 외세 침입이 아니라 권력자의 부정과 부패, 그 모든 것에 의한 민심의 위반이란 말이 하나 틀린 게 없지. 나를 죽일 순 있어도 이 발걸음 막을 순 없지. 우린 걷지, 우린 뻗지. 주먹을 더 위로 역사의 이름을 적지. 적지 않은 작은 힘이 하나 되어 촛불들이 모여 더 큰 불이 되어 태워 숨어 잠이 들어있던 내 자신을 깨워 이 나라 위에 싸운 그들에게 다시 배워.
외쳐 더 멀리 크게 내 발 없는 이곳에서 살아남아야 해. 난 강해져야 해. 난 더 계속 더 위로 내 꿈을 향해 걸어가.
Yeah. 하늘 위로 주먹을 뻗어 목소리 크게 늘 쩔어. 닫혀진 문을 열어 한 길로 꿋꿋이 걸어. 역사 속 위인들처럼, 역사 속 위인들처럼. 하늘 위로 주먹을 뻗어 목소린 크게 늘 쩔어. 닫혀진 문을 열어 한 길로 꿋꿋이 걸어. 역사 속 위인들처럼, 역사 속 위인들처럼. Yeah. 저 하늘이 나를 이 땅에 나 보내실 때엔 분명한 이유가 있겠지. 가끔은 좌절해도 우리 나아가야 해도 멀리 날아가야 해도 많은 실패도 있겠지. 이 나라와 평화를 위해 목숨 바쳐 지켜낸 수많은 위인들을 위해 다시 한번 모금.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닌 살아남는 자가 강한 것이란 걸 말한 자는 누구. 반드시 집을 떠나 뜻을 이루기 전까진 살아 돌아오지 않아. 이 말 되새기면 살이 남 이상이 되기 위해 남과 같지 않길 작은 희망들이 모여 더 큰 꿈이 될 때까지 기회는 기다리는 자.
오늘은 유월 십일 민주항쟁 기념을 위해 역사 플레이리스트를 준비해보았습니다. 다들 오늘의 선곡 마음에 드셨나요? 그렇다면 다시 한번 역사적인 순간을 기리며 또 만나요. 안녕! 지금까지 제작 이정미, 기술 변지현, 진행의 김나연이었습니다.